먼저요, 제가 개인적으로 먼저 사과 방송을 먼저 하겠습니다. 예, 제가 어, 누구를 이렇게 빗대서 사과 방송하는 건 처음입니다. 제가 유튜브를 두 달 반 하면서. 삐딱선티비는요, 팩트를 기반으로 하는 방송입니다. 그런데 저번 방송에는 사실과 다른 내용으로 손혜원 의원 측에 씻을 수 없는, 예, 상처를 드린 점 다시 한 번 더 머리 숙여 사과합니다. 저번 방송에 이천십칠 년 삼월부터 이천십팔 년 구월까지 약 일 년 육 개월 동안 목포 구도심 부동산을 아홉 채를 매입했다고 제가 방송에서 이야기했습니다. 이것은 사실이 아닌 오버였습니다. 예, 손혜원 측 다시 한 번 더 머리 숙여서 죄송합니다. 예, 팩트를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은 이천십칠 년 삼월부터 이천십팔 년 구월까지 어, 약 일 년 육 개월 사이에 아홉 채가 아니고 적어도 열여섯 채를 거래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예, 제가 아홉 채가 거래된 줄 알았는데 열여섯 채를 거래했답니다. 팩트가 아닌 사실을 정정합니다. 자, 저 손혜원 측, 네, 손혜원 씨 죄송합니다. 저는요 아홉 채도 존나 많다 생각했는데 요새 뉴스 뜨는 거 보니까 열여섯 채가 더 된답니다. 제가 오버를 했어요. 아따 겁나게 미안하다. 내가 잘못했지요. 아, 죽을 죄를 졌어요. 너무너무 미안하더라고. 여러분들에게도 제가 다시 한 번 더 사죄의 인사를 올립니다. 아, 이거 제대로 방송을 해야 되는데 진짜. 에? 그리고요, 저는 그냥 거래했던 게 아니랍니다. 보니까 집 팔아라, 에? 집 팔아라 종용을 하고 협박까지 했대요. 이 여자는요, 시대의 악마 같아요. 악마. 아니, 꼭 집을 사야지 문화재로 보존이 가능합니까? 그러면 대한민국 집을 다 사요. 그러고 당당하면 자기 이름으로 사야지. 왜 어린 이십 대 어린 조카들 명의를 빌리고, 이게 명의도용입니다 이거. 그리고 남편이 있는 이사로 있는, 예, 집을 매입을 합니다. 그리고 돌아다니면서 각종 손혜원이 움직이면 집값 오른다. 무조건 사야 된다. 지인들 목포 구도심으로 데리고 와서 요거 내가 바꿀 수 있다. 나만 믿어라. 그리고 대출까지 받습니다. 얼마나 자신이 있었으면 어, 장관을, 장관을 찾아가죠. 저번 방송에도 얘기했지만 장관을 찾아가서, 원래는 문화재로 지정되는 거리도 아니랍니다. 원래는. 근데 손혜원이 아주 강압적인 협박 비슷한 그런 압력을 넣습니다. 문화재 거리로, 예, 문화재로 지정된 거리로 그렇게, 예, 등록이 됩니다. 집값이, 예, 건물값하고 집값이 폭등을 하죠. 네 배에서 다섯 배 뛰기를 합니다. 이 모두가 목포시를 살리기 위해서 그렇게 소영, 저, 손혜원이가 했답니다. 목포시를 살리기 위해서.
대한민국 집 다 사라. 대한민국 살리고로. 어이, 손혜원이 대한민국 집을 다 사. 정수기 친구면 그러면 돼? 정수기 친구면 그래도 되냐고. 세상에요. 어떤 요즘 투자자도 어떤 뛰어난 그 펀드 매니저 일 년 육 개월 만에 네 배, 다섯 배 뛰기는 못합니다. 절대. 절대로 못합니다. 이십일 세기 하나 태어날까 말까 한 그런 부동산 전문가입니다. 손혜원은. 대한민국에서 아껴야 될 그런 인재입니다. 여러분, 제가 손혜원이 욕을 하고 있지만 타고난 부동산 전문가고 타고난 투자 전문가입니다. 어떻게 일 년 육 개월 만에 에? 네 배, 다섯 배 뛰기를 합니까? 그리고 집 리모델링도 자기 돈으로 안 해. 문화재로 지정되니까 그 안에 있는 그 구도심 일 점 오 킬로미터 주위에 있는 모든 구건물들을 국가에서 오백억을 들여서 리모델링을 해줍니다. 기가 막히게, 기가 막힌 그 우연의 일치란다. 우연의 일치랍니다. 에이, 그 의도했던 게 아니래. 예, 의도했던 게 아니랍니다. 신이지 뭐, 신. 예수 그리스도지 뭐. 알라 신이고 부처다. 대단한 사람 아닙니까? 이 사람을 다음 우리 대한민국 경제를 움직이는 경제부총리로 저는 손혜원이를 적극 추천합니다. 미래를 내다봅니다. 일 년 육 개월 만에 뭐든지 네 배 떼기 다섯 배 떼기를 시킵니다. 문재인은 뭐하노? 이렇게 뛰어난 인물이 네 마누라 친구다. 불러쓰라. 모셔라. 위대한 투자 전문가 손혜원 의원을 경제부총리로 만들어라. 그래서 나도 네 배 뛰기 다섯 배 뛰기 한번 해보자. 저는요, 이런 사건이 벌어졌는데도 자유한국당 의원들이 하는 행실을 보면요, 나경원이 보이소. 손해, 손해, 저, 저, 손혜원이한테 게임도 안 돼요. 손혜원이 배짱 죽입니다. 목숨 걸고 하자. 자리 걸고 하자. 그러면 내가 나경원 같으면 낭창해져야 됩니다. 죽으면 혼자 죽어라. 근데 나경원이 같은 년도 할 말이 없을 거예요. 틀어서 먼지 안 날까봐. 그러니까 손혜원이가 협박을 하는 겁니다. 니년이나 내나 똑같다 이년아 하면서. 여러분 제 말이 틀립니까? 그러니까 나경원이 꼼짝을 못하는 거예요. 에휴, 대한민국 꼬라지 잘 돌아갑니다.